안녕하세요. 쉽고 재미있는 바이엘의 헛쌤입니다. 바이엘부터 체르니까지 1년 안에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이엘 2권의 3번 하겠습니다. 자, 3권 악보를 보면요. 높은 음 자리표의 한마디, 낮은 음 자리표 한마디 번갈아 가면서 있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이 번갈아 가면서 치고요. 맨 마지막 여덟 번째 마디는 높은 음 자리표와 낮은 음 자리표의 음표가 도 자리에 그려져 있습니다. 같이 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른손의 위치는 가운데 도 자리에 1번 손가락이 오고요. 왼손의 위치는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 자리에 5번 손가락이 옵니다. 새끼손가락이 5번 손가락이죠. 자, 1번으로 도를 칩니다. 4번으로 파, 또 왼손이 5번으로 도, 2번으로 파, 오른손이 2번으로 레, 5번으로 솔, 왼손이 4번으로 레, 1번으로 솔. 자, 2분음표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두 박자씩 계산해서 칩니다. 네 마디를 연속해서 같이 한번 해봅니다. 시작. 도, 둘, 파, 둘, 도, 둘, 파, 둘, 레, 둘, 솔, 둘, 레, 둘, 솔, 둘. 자, 그 다음 음은 다섯 번째 마디는 오른손이 1번 손가락이 도를 치고요. 또 도, 4번으로 파, 또 파, 왼손이 4번으로 레, 또 레, 1번 손가락이 솔. 자, 두 마디 다시 한번요. 시작. 도, 도, 파, 파, 레, 레, 솔, 둘. 앞에 네 마디는 2분음표 두 박자로 계산을 하고 그 뒤에 4분음표가 나올 때는 한 박자로 계산을 하는 거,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두 마디는 오른손 1번 손가락으로 도, 4번으로 파, 3번으로 미, 2번으로 레, 그 다음에 1번으로 도를 치는데 왼손도 도 자리에 음표가 있죠? 같이 칩니다. <clears throat> 자, 네 마디를 다시 한번 해봅니다. 시작. 도, 도, 파, 파, 레, 레, 솔, 둘, 도, 파, 미, 레, 도, 둘, 셋, 넷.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합니다. 시작. 도, 둘, 파, 둘, 도, 둘, 파, 둘, 레, 둘, 솔, 둘, 레, 둘, 솔, 둘, 도, 도, 파, 파, 레, 레, 솔, 둘, 도, 파, 미, 레, 도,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마음속으로 박자를 쉬어가면서 해보겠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3번, 이제 공부가 끝났는데요. 3번만 칠 것이 아니고 1번, 2번, 3번을 복습을 같이 병행해서 하시면은 좋습니다. 3번 하나만 치면은 5분 정도 밖에 시간이 안 걸리죠? 5분 몇 번만 치면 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진도를 나가면 손이 단련이 안 된 상태에서 나가기 때문에 나중에 어려운 곡을 칠 때 소화를 잘 못 시킵니다. 그래서 1, 2, 3번을 복습을 해가면서 손가락 단련시키면서 나가시고요. 바이엘 2번부터는 연습곡을 제가 같이 병행해서 치라고 했죠. 연습곡 3번에 대한 연습곡이 있습니다. 그거를 내 채널에 가시면은 구독 버튼 누르시면 채널에 가시면 그 옆에 동영상이 같이 있으니까 연습곡은 재미있습니다. 동요로 이루어져 있고 간단하기 때문에 어린이집 선생님들은 어린이집에서 써먹을 수도 있는 노래니까요. 같이 꼭 병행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